제가 데뷔했다는 게 인제야 조금씩 실감이 나고 있습니다.
화장도 해야 되고 옷도 입어야 되고 그러니까 좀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알맹이란 뜻이요. 딱 생각하시는 그 뜻이 맞아요. 알맹이라는 그 저희 딱 그 친숙한 그런 뜻이 맞는데 알맹.
알맹입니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내가 꿈을 이루면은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된다.
거짓말. 라이어입니다. <laughs>
그놈 또 내게 다가온
그때 그래도 난 우리 딸
Stop, stop 하면서
힘을 내.
예전 같지 않단 걸 안 건 이미 오래전.
안녕하세요, 알맹입니다.
안녕하세요, 알맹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맹의 고릴라를 맡고 있는 이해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맹의 사람을 맡고 있는 최린입니다. <laughs>
데뷔하기 전에는 실감을 못했었거든요. 저희가 이제 무슨 어떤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실감을 전혀 못했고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 정말 예상도 못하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많은 대중 여러분들과 팬분들이 반응 저희한테 이제 피드백도 해주시고 무대도 서보고 하니까 이제 서서히 저희가 데뷔했다는 게 인제야 조금씩 실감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를 많이 회사 쪽에서 많이 믿어주셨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진짜 저희가 신인이라서 저희도 처음에 미니 앨범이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곡을 써놓은 걸 들어주실 때마다 너무 좋다, 좋다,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도 용기가 나서 어떻게 보면 빨리 곡을 많이 쓰기도 했고, 그 곡을 또 어떻게 또 회사에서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니까 그래서 미니 앨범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네.
사실 이 곡 앨범의 제목 자체가 두 가지의 뜻이 있거든요. Composing of Love 하면은 작곡이란 뜻이잖아요. 사랑을 작곡한다는 뜻인데 앞에 S를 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Composing of Love에서 사랑을 작곡한다는 뜻과 사랑을 노래한다는 두 가지의 뜻을 앨범에 담아봤습니다. 하하하. 네.
<laughs> 어떤 저희 이번에 two 타이틀 곡인데요. 지금 Phone in Love이라는 노래가 있고요. 요즘 Fall in Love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말장난 같은 의미로 Phone in Love라고 했고요.
작은 창 안에 널 그려 Fall in love, 그 안에 작은 너와 나의 Fall in love, oh fall in love, oh oh fall in love.
내 맘 다 보내지 when I send a message.
좀 현대인들이 가볍게 사랑을 폰으로 하는 얘기가 있고, 소개도 폰으로 핸드폰으로 뒤에 소개를 많이 받고, 이제 그런 모습에서 어떻게 보면 상상력의 나래를 펼치게 되잖아요. 그 만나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 근데 또 실제로 만나게 되면 상상이 너무 컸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실망이 좀 될 수도 있고, 그런 내용을 좀 재밌게 공감을 많이 하실 수 있게 한번 풀어보자라고 해서 Phone in Love라는 곡을 썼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반시간이라는 곡은 그것도 어떻게 보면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부족해 보이는 걸 어쩌라고. 널 기다리는 반 시간, 너에게 달려가는 반 시간, 둘이 더 일찍 맞이했을 반 시간, 반하게 하려 했던 반 시간.
여자분들이 이제 화장도 해야 되고 옷도 입어야 되고 그러니까 좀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남자와 이렇게 데이트를 할 때 남자친구가 많이 기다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30분을 기다린다라는 내용인데 이제 1시간이 반토막 났다 해서 반시간이라는 제목을 지어봤고요. 근데 뭐 어떤 해결을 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매번 돌고 돌고 이런 문제고 그냥 뭔가 해결이 나는 게 아니라 남자랑 여자는 이렇게 다르게 사랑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의 이야기로 반시간을 써봤습니다.
네. 근데 사실 두 곡 다 저희가 공동으로 쓴 곡이기도 하고 사실 저희는 둘 다 곡이 좋았거든요. 근데 사실 맨 처음에 쓴 곡이 반시간이란 곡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반시간에 조금 애정이 있다가 Fall in Love를 이제 만들게 됐는데 이제 회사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listen을 해주신 이 여러 분들께서 Fall in Love가 더 좋은 것 같다라는 말씀도 해주셨었어요. 근데 저희도 사실 두 곡을 가지고서 어떤 곡이 더 좋은지 타이틀로 뭐가 더 좋을지 고민을 막 하던 찰나에 회사에서 two title로 해보는 건 어떻겠냐 해주셔서 제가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네, two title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렇게
가장 염두에 둔다기보다 저희는 근데 하고자 하는 말이 무엇인지 분명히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어쨌든 그 주제를 정확히 정해놓고 컨셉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 이제 또 좀 재미있는 가사를 넣어보는 거라서 좀 저희 이름에 맞게 좀 알맹이가 사라지지 않게 그 알맹이가 분명하게 보여질 수 있게 가사를 쓰는 거에 초점을 좀 맞추고 있는 편이에요, 저희.
공감이 제일 중요 포인트로 해서 가사를 썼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의견 충돌이라는 게 없어진 이유가 K-pop 스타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서로의 성향이나 서로가 잘하는 부분을 좀 많이 알게 됐어요. 그리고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분담?
네.
어떤 걸 더 잘하니까. 그래서 좀 이 부분은 나보다 해용군이 더 잘하니까 이 부분은 딱 맡기는 편이고요. 해용군도 마찬가지고 저한테 어떤 부분에서는 이게 자기보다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저한테 완전 맡기는 부분이 있어서 좀 잘하는 부분을 둘 다 열심히 더 잘하게 해서 좀 만나가지고 좀 극대화시키는 그게 중요할 것 같아서 그 훈련을 좀 K-pop 스타로 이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의견 충돌이 막 심하게 있고 이렇진 않거든요. 좀 잘 조율하는 편이에요.